지금 안 오면은 집 팔아버릴 거야. 생활비 없어.
아, 참.
이런 식으로.
이건 협박 아닙니까?
막막한 마음에 아내는 허 원장에게 조언을 구했다는데요.
각서를 써, 쓰고 싶다.
근데 어, 잘 됐다.
네?
괜찮은 제안 같은데 내가 증인 서줄게.
어.
응. 아 참, 인감 있어요?
네.
인감 도장 갖고 오고.
인감이요?
그래서 어디로 가셨어요?
그 학원이요.
어허. 무슨 각서를 쓰자는 걸까요?
그러게요.
지네들이 만들어놨어요.
뭐를 쓰자고 한 거예요?
졸혼 합의서.
음?
졸혼 합의서요?
남편 학원 일에 관여하지 않는다.
뭔 소리입니까 이게?
그 여자가 중간에 앉아서 동의하십니까? 동의하십니까?
화를 내는 남편과 보채는 허 원장 사이 아내는 결국 서명을 하고 말았답니다.
아...
각서를 쓰고 좀 너무 이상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이래서 학원 관계자 전화를 했어요.
아, 사실은 오랫동안 전화를 기다렸어요.
음?
둘이 바람난 거 맞고요. 어쨌든 같이 출근하고 같이 퇴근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와.
우리 합쳐서
안 됐어요. 하는 말은 이백 퍼센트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약간 사이코패스예요.
아, 협업도 아니었다고요?
그런가 봐요.
학원 관계자들은 이미 두 원장의 관계를 알고 있었다는데요.
여보, 여보 이 소리를 하시더라고요.
네?
제가 이제 누구시냐고 물어봤어요, 원장님께. 두 분이 뭐 부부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결혼을 하셨다고 했더니 결혼한 지 사 년 됐다.
아.
저는 백 퍼센트 그게 거짓말이라고 알고 있었죠. 가족들하고 해외여행도 한 두 번 같이 갔었거든요. 그러니까 다 알죠.